찬바람이 코끝을 스치면 유독 생각나는 그 시절 그 맛이 있죠. 오늘은 시니어분들의 가슴을 뛰게 할 추억의 겨울 간식 다섯 가지를 소환해봅니다. 첫 번째, 아랫목의 영원한 친구 군고구마와 동치미입니다. 퇴근길 아버지가 누런 봉투에 담아오시면 그게 참 반가웠죠. 목메일 때 마시는 쨍한 동치미 국물 한 모금. 이보다 완벽한 조합이 있었을까요? 두 번째, 긴 겨울밤의 알람시계였죠. 찹쌀떡, 메밀묵 사하려 이 소리만 들리면 괜히 출출해져서 아버지 졸라 사먹던 그 쫄깃한 찹쌀떡. 긴긴 밤 최고의 야식이었습니다. 세 번째는 학교 난로 앞을 지켰던 추억들입니다. 당번일 때 난로 위에 도시락 쌓아놓던 기억나시죠? 선생님 몰래 쫀드기 굽다가 태워서 혼나보신 분, 솔직히 손 한번 들어주세요. 네 번째, 호호 불어먹는 찐빵입니다. 반으로 쫙 갈랐을 때 김이 모락모락 나는 이 순간. 뜨거운 팥 앙금에 입천장 데어가며 먹던 그 달콤함, 겨울에 이거 안 먹으면 섭섭했죠. 마지막은 처마 밑에 보석, 곶감입니다. 하얗게 분이 난 곶감 하나 몰래 빼먹으면 쫀득하고 달콤한 게 세상 부러울 게 없었습니다. 구독자님들의 가슴속 가장 따뜻했던 겨울 간식은 무엇인가요? 오늘 영상 내용이 공감되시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 그리고 댓글로 그 시절 이야기를 들려주세요.